안녕하세요. 실시간 켰어요. 유진님 안녕하세요. 제 영상이 님 영상이랑 똑같다고요? 제가 유진님 영상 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유진님 영상 보고 왔는데 저랑 굉장히 비슷한 부분은 많네요. 그치만 저는 절대 유진님 영상 도용하지 않았습니다. 왜유진님 멋들어 생각하세요? 님이 구독자가 많든 적든 허위 공로나 올리시면 님 편은 없을 텐데요. 제가 뭘 해야 믿어주실 건데요. 와, 물타기 오지네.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만약 제가 도용 안 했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 다들 자신의 말에 책임질 준비는 되셨죠? 제가 그 챌린지 참여한 영상 편집하는 과정을 넣어야 놨거든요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됐나요? 이게 지금 조작으로 보이시나요? 그냥 자기 잘못 인정하기 싫어서 조작조작 거리는 거 엄청 티나요. 유재님 사과문 쓰고 자숙하세요. 그게 사과인가요? 전혀 사과로 안 보이고 사과한다고 해서 개삭 안 해도 된다는 건또뭔 개소리예요. 얼른 개삭하세요. 개삭 개석 안 하시면 공로나 올릴 수밖에 없는데. 다 하나같이 자기 말에 책임 못 지고 이제 와서야 사과하는 거 진짜 웃기네요. 파조님은 그래도 자기 말에 책임 질줄 알았는데 제가 바보네요. 이게 쪼잔한 거라고요? 님들이 지금 제일 쪼잔해요. 님들이 잘못했으면 님들이 책임을 지라니까요. 그게 어려워요? 아, 어려운 게 당연하겠지. 님들은 IQ 1 수준이니까. 정신력년 10대도 안 나오겠는데? 저적인 공로나 올리고 신고해야지. 못떠려고 반말이야. 네가 잘한 짓이 있음. 어쨌든 일주일 내에 너네가 한말 책임 꼭 져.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 거야. 그런가? 나는 지현이 좋은데 왜 그래. 야, 근데, 너 계속 이렇게 친구 뒷담 까도 돼? 솔직히 나한테 뒷담 까는 거 많이 불편해. 지현이가 인성 더러운 애는 아닌데. 너 학교에서는 윤지 옆에 붙어서 놀고 같이 밥도 먹고 그러잖아. 너네 싸웠냐? 친구가 물건이냐 버리게 너 말하는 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윤지가 상처받으려면 어쩌라고 이게 왜나 때문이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애초에 네가 나한테 뒷담 안 깠어도 이럴 일 없었고 그걸 또내 탓하네. 너 진짜 양심을 반말아 먹었어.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뒷담 까놓고 자기 잘못 인정 안 하고 남 탓하다니. 참 대단해. 물론, 뒷담 한 번도 안 까는 사람 없어. 근데 너처럼 죄책감 안 가지고 뒷담을 밥 먹듯이 깐 적은 없어. 난 뒷담 까고 나서 적어도 반성을 했단다. 누구랑은 참 다르게 말이야. 끝까지 저러는 거참 잘하는 짓이다. 네가 제일 예뻤거든 미안한데 똥 묻은 개가 겸 묻은 개한테 뭐라 하는 것 같아서 너가 하는 말은 그냥 다 완전 어설픈 물놀리로 느껴져 응 쫄티 잘하시고요 여러분 이거 인스타 슬라임인데 예쁘죠? 아 그게 제가 그걸 산 지가 너무 오래되어서 어느 마켓이고 어느 제품인지 모르겠네요. 아 맞아요 그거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좀 비싸지만 질렀어요. 아 저한테는 5000원이 비싸서 그래요. 후 심장 쫄린다. 어, 아니. 가격 헷갈렸나 봐요. 선생님, 뭐가 그렇게 웃기신데요? 아, 뭐야. 그런 거였어요? 아, 쪽팔리네요. 진짜. 이거 저희 둘 끼리만 알고 있읍시다. 오랜만에 해킹 한번 해야지. 오케이. 해킹 완료. 계정 이름이 연두네. 안녕하세요. 실시간 킹 앵... 아니, 연두예요. 뭐야? 내가 앵두인 거 어떻게 알지? 개소름이네, 레알. 모소리 때문에 그런 건가? 그럼 상담사를 조금 해야겠다. 저 앵두가 아니라 연두예요. 저앵두레비님과 목소리가 비슷하지만 다른 인물이거든요? 앵두라고 그만 좀 불러주세요 뭐야? 이거네 부계야? 아그 금속님 제가 다른 사람인 척 몰카를 좀 해봤어요 어때요? 재밌죠? 그러게요. 여긴 부계라 사람이 안 들어오네요. 그냥 본계로 켤까? 어, 쟤는 내 반모자 얘나? 반말 안 하는 거 보면 이게 내 부계인 거 모르나? 왜 기분이 안 좋으세요? 뭐야, 얘 앞뒤 다르네. 실망이다. 그래요? 그럼 왜 반모하세요? 예나야, 이 목소리 네 반모자 중에 누구랑 참 비슷하지 않니? 넌 레알 눈치가 없냐? 내가 앵두레빗이다, 이 자식아. 이거 내 부계임. 예나님 반박이시고 이거 공론화 올리겠습니다. 님 진짜 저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줄 알았는데 이럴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자숙하시고 사과문도 쓰셔야 할 겁니다. 저는 영상을 일찍 끝내야 돼서 실시간 끕니다.